안녕하세요. 건강에 관한 이야기 하나하나 풀어보는 정이안의 건강톡톡 한의사 정이안입니다. 얼마 전에 방송에서 제가 내장 비만 없애려면 쌀을 바꿔야 한다고 했더니 의외라는 반응이었습니다. 무조건 굶어야 살 뺄 수 있다고 한다면 밥 먹는 순간 도로아미타불이 되겠죠? 또 무조건 운동으로 살 뺄 수 있다고 하면 운동 그만두는 순간 다시 살찌지 않을까요? 우리가 매일 먹는 밥, 그 밥 제대로 먹는다면 살 뺄 수 있고요. 또 뺀 살을 잘 유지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 했던 건데요. 오늘은 그 이야기 좀 더 자세히 하려고 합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관심 집중! 과식하는 습관이 비만의 원인이라는 거 누구나 압니다. 그런데 탄수화물 과식하면 내장 안쪽에 지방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내장 지방은 특히 뱃살이라고 부르는 복부에 집중됩니다. 흔히들 뚱뚱한 사람이 내장 지방 많다고 생각하지만 의외로 날씬한 내장지방 환자들 많습니다. 심지어는 날씬해 보이기까지 하는 젊은 여성도 이 내장 비만이 상당하다는 걸 진료실에서 늘 봅니다. 이 내장 지방은 결국 식습관의 문제이고요. 탄수화물로 식단을 얼마나 채우고 있는가의 문제라고 봐도 되겠죠. 이 내장 비만이 있는 사람은 살만 찌는 것이 아니라 혈압, 고지혈증, 당뇨가 함께 찾아옵니다. 우리가 내장 비만 삼총사라고 하는데요. 근데 그 이유는 이 지방이 내장에만 쌓이는 게 아니라 혈관 내벽에도 쌓이기 때문에 신체 기혈순환이 막힙니다. 그래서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환자에게 공통적으로 주의시키는 식사법, 쌀을 건강한 쌀로 바꾸라는 건데요. 이것 역시 우리 민족은 결국에 밥을 안 먹고 살 수 없기 때문에 매일 먹는 밥을 바꾸는 게 전제가 되어야 치료에 도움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내장 비만과 함께 찾아오는 이 삼총사, 혈압, 고지혈증, 당뇨는 비만보다 더 생명을 위협하는 질병입니다. 똑같은 내장 비만 조건이어도요, 실제로 여성이 더 건강에 위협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실까요? 내장 지방이 1kg 늘어날 때 남성보다 여성의 당뇨병 발생 위험은 7배나 많아집니다. 특히 여성은 갱년기가 지나면서 호르몬 공급이 끊어지면 지방대사에 문제가 생기고 또 뱃살이 심하게 늘어나게 되는데요. 이 중년 여성의 뱃살은 미적인 관점을 넘어서 이 건강과 바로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당뇨 발생 원인 7배나 높다는 이야기는 바로 당연한 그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과 같은 이치니까요.
자, 그렇다면 이 밥은 비만한 사람이 철저히 배제해야 하는 음식일까요? 죽을 때까지 밥 안 먹고 살 수 있는 사람 과연 있기는 할까요? 우리는 약 5,000년 전부터 쌀밥을 주식으로 먹어온 민족이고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 사람도 평생 밥 안 먹을 수는 없습니다. 밥 한 번, 반찬 한 번 먹는다고 한다면 밥을 제대로 바꾸면 우리가 먹는 음식의 50%는 바꾼 셈이 되죠. 결국 탄수화물을 안 먹기 위해서라면 밥을 무조건 안 먹는 건 해결책이 아니라는 겁니다. 먹기는 먹되 제대로 된 밥을 먹는다면 살도 빠지고 건강도 챙길 수 있다는 거죠. 자, 우리가 먹는 음식 중에 탄수화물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 바로 쌀입니다. 그 중에서도 이 흰쌀이 비만의 주요 원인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밥 말고도 탄수화물 음식은 우리 주위에 너무나 많습니다. 쌀로 만든 떡이나 빵, 국수는 어떤가요? 살찔까봐 밥은 안 먹는다면서 빵과 국수 입에 달고 사는 분들 주위에 많으시죠? 밥만 안 먹는다고 탄수화물 끊었다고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결국에 탄수화물을 피하려면요, 이 흰쌀 외에도 빵, 국수, 떡을 먹지 않는 것이 맞습니다. 자, 살찌는 쌀이 흰쌀이라는 거 모두 동의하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매일 먹는 이 살 빼는 밥을 바꿀 수 있다면 건강도 체중도 모두 청신호겠죠. 자, 살 빼는 쌀은 사실 다양한데요. 현미는 포만감이 크고 식이섬유가 풍부할 뿐 아니라 피로회복, 혈관질환 개선, 변비 개선, 다이어트, 탈모 예방 등의 아주 다양한 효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귀리는 고단백 성분과 현미보다 3배 더 많은 식이섬유가 포함되어 있어서 무엇보다도 치매 예방에도 좋습니다. 이 외에도 붉은 수수는 노폐물을 제거하고 피를 맑게 해주는 효과가 있으니까 잡곡밥 지으실 때 꼭 붉은 수수도 넣어주세요. 자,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살 빼고 싶으신가요? 내장 비만 치료하고 싶으신 거죠? 그러면 매일 먹고 있는 밥, 그 밥을 제대로 된 쌀로 바꾸셔야 합니다. 매일 먹기 때문에 더욱 더 바꿀 필요가 있습니다. 건강한 쌀로 말이죠. 아무쪼록 매일 먹는 밥 바꾸시고 건강과 다이어트 모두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 살 빼는 쌀에 대해서 제가 알아봤는데요. 첫 번째, 탄수화물이 내장지방을 만든다. 두 번째, 내장비만 삼총사에서 알아봤고요. 세 번째, 여성이 위험한 이유. 네 번째, 밥을 제대로 먹어야 살 빠진다. 다섯 번째, 흰쌀, 빵, 국수, 떡은 이제 no no. 여섯 번째, 살 빼는 쌀은 이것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보신 분들 살 빼고 싶으시다면 밥을 제대로 드시고 살 빼는 쌀로 바꿔보실 것을 권합니다. 정이안의 건강톡톡, 다음 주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성이 건강해지면 가정이 행복합니다. 여성이 행복한 세상, 건강한 사회가 될 것입니다. 소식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하기 버튼 꾹 하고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한의학 박사 정이안이었습니다.